이건 아니야. 왜 이래?
여기서 뒤로 이렇게 찍으면 얼른 얼른.
가수님.
다 모여주셔야 사진이 나올 건데.
어떻게?
줘봐. 이거 줘봐. 이거 좀 잠깐 빌려주실 수 있어요?
나중에
셀카봉 이거 리모컨 줄까요? 리모컨 줄까요?
리모컨 괜찮아.
그러니까 리모컨 줄게요. 리모컨 줄게요. 잠깐만요. 네, 연결할게요. 금방이에요. 이걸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?
일단 이걸로 찍고 잠깐만.
찍어야 그러면 저기 해야 하는데? 이거 안 되는데?
이거 옆으로 안 돌아가는구나. 자, 한번 더 찍을게요. 어떻게? 영상도 한번 찍을게요.
자, 영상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버튼 좀 눌러주세요. 위에 버튼 좀. 위에 버튼 좀 눌러주세요.
내가 갖고 있을게요.
이거 지금 옷이 들면 아예 안 나와가지고.
내가 갖고 있을게요.
눌러봐, 눌러봐.
너무 예뻐요. 가수님 너무 예뻐요.
여러분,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리고 이걸로. 자, 이제 또 아쉽게 나중에 또 기약해 주세요.
자, 고맙습니다. 꽃을 꽃 들고 사진 한번 찍을까요, 그러면?
네.
자, 이제 여기도 이제 마감해야 될 것 같아요.
이거 어떻게 안 되나? 저 나오시.
너무 예뻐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사장님,
잠깐만, 사진
나와야 돼요. 나와야 돼.
그 셀카로 찍어야 되나? 그 감각으로 찍. 자, 하나, 둘, 셋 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네, 이쪽.
저쪽에다.
자, 다 찍었다고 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길 터주세요. 자, 네, 길 터주세요. 길 터주세요. 길 터주세요.